성경으로 한자를 푸는 오집사입니다. 오늘은 거듭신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거듭신자는 뚜를곤 열십자, 해일자, 날일자죠. 예, 그 다음에 왈자도 됩니다. 그리고 밭전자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밭전은 뜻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밭, 포도밭이죠. 포도밭은 성경에서 말하는 것은 예루살렘을 뜻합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근처에 장대가 있는데 장대에 메시아가 달렸다. 이 해는 메시아죠. 메시아. 그리고 이 날은 언제냐면 유월절 전날입니다. 전날. 예, 메시아가 달렸다. 그리고 장대에 메시아가 달려서 말씀하신 거죠. 왈, 말씀하신다. 그래서 장대에 달리신 예수님께서 뭐라 말씀하셨냐면 해가 빛을 잃을 때에 그때는 땅에 어둠이 임했겠죠. 근데 9시쯤이다. 그래서 재밌는 게 이게 거듭신자가 아홉째 지지신이 됩니다. 아홉 번째 지지신. 그래서 이게 9시하고 연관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9시쯤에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여기 보면 주자가 보입니다. 주자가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크게 소리 지르시고 왈자죠. 말씀하시고 그 다음에 신포도주에 적신 해면을 받으시고 다시 크게 소리 지르시고 다시 크게 소리 지르시고 그때 부르짖을 때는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합니다. 이렇게 크게 소리를 지르셨다고 누가복음에 나와 있습니다. 그때 크게 다시 소리를 지르시고 왈자죠. 십자가에 달리신 분이 외쳤다. 그 뭐라 외쳤냐면 이거는 하나님께 자기의 어떤 고난과 어려움과 이런 것을 말하다, 진술하다, 알리다 이런 뜻입니다. 그런데 왜 거듭이 될까요? 이거는 다시 크게 소리 질렀다. 예수님이 크게 소리 지르는 거는 두 번입니다. 두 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할 때하고 두 번째로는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합니다. 이렇게 말할 때입니다. 그래서 이 장대에 달리셔서 말씀하시는 분, 그래서 진술하다, 알리다, 거듭, 다시 말하다. 이래서 거듭 신자가 됩니다. 그리고 9시쯤에 말씀하셨기 때문에 아홉 번째 지지가 됩니다. 예, 제 강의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